드려요. 아멘. 아, 벗었다, 벗었다. 우와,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무슨 말씀을 해주실까? 미안해. 잠깐만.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해주실까? 아야야야. 궁금하지?
네.
우와, 궁금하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그러시나 오늘은? 자, 옛날에 옛날에 어떤 아저씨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라고 하는 곳으로 뚜구덕 뚜구덕 당나귀를 타고 여행을 하고 있었어요. 아, 돈을 많이 벌어와서 우리 친구들 맛있는 거 사줘야 되겠다. 그랬는데 갑자기 야! 손 들어! 너 가진 돈 다 내놔! 나 돈 없어요. 너 돈 안 내리면은 때려줄 거다. 너무 많이 때렸네. 어떻게 됐을까, 아저씨가? 아야야야, 아야야야. 헉! 아저씨가 너무 많이 다쳤어요. 이제 힘도 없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근데 여기는 사막 desert라 아무도 없었어요. 나 이제 죽겠다. 우리 친구들, 우리 아들도 딸도 우리 서영이도 우리 시원이도 봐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그랬는데
No, my mother.
어떤 아저씨가 걸어가고 있었어요. 이 아저씨는 예배를 드리러 가고 있나 봐. 지금 선데이라서. 빨리 가서 예배 잘 드려야 되겠다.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잠깐만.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여기 어떤 사람이 누워있네? 헉! 강도가 왔었나 보구나. 강도가 나도 때리면 어떻게 하지? 도망가자. 이 아저씨는 목사님인데 예배 드린다고 도망갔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아저씨는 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고 있었는데, 우와, 이번에는 너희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거야.
이 아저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스터디하는,
네.
공부하는 사람이야.
아직도
그래갖고 오늘도 빨리 가서 친구들한테 얘기 잘해줘야 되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여기 강도가 왔었나봐. 도둑이 왔었나봐. thief가 왔었나봐. 나도 이렇게 때리고. 헉, 그럼 어떻게 해야지? 도망가자. 큰일 났네. 도망갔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아저씨는 지금 이제 죽을 것 같아. 누가 나 좀 살려주세요. 근데 아무도 살려줄 사람이 없네. 어떻게 하지? 자, 이번에는 또 누가 지나갈까? 누구다? 누구다? 어?
할머니요.
그래요? 말을 타고 너무 마음이 좋게 생긴 아저씨가 지나가는데 이 사람은 사마리탄이야. 사마리아 사람인데, 오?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여기 아저씨가 누워있네? 아, 여기 도둑이. 이야, 니네 너도 돈 가진 거 다 내놔. 헉, 이 아저씨를 때리고 갔나 봐. 도망가자? 아니지. 도망가면 안 되는 거야. 도와줘야 돼. 친구를 도와줘야 돼. 친구가 손 내밀 때 도와줄 수 있나요? 예수님이 나에게 그랬듯이. 맞아. 하나님이 나도 사랑하고 도와줬으니까 도와줘야 되겠다. 이 아저씨는 안 도망가고 이 아저씨를 도와줬어요. 봐봐, 뭐 하나? 자, 이 그림의 아저씨 뭐 해주는 것 같아? 어떻게 해주고 있어? 보여?
맞아요.
물 주고 있어요. 아, 아저씨가 목마르겠구나. desert 사막이니까 물도 줬어요. 아우, 살 것 같다. 아우, 고마워요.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이 아저씨를 말에 태우고 갔어요. 그리고 호텔로 가서 아저씨, 아저씨, 이 사람이요 지금 너무 아파요. 도둑이 때리고 갔나 봐요. 그러니까 도와주세요. 나는요 멀리 돈을 벌러 가야 돼요. 내가 갔다가 다시 올 건데요. 이 아저씨 따뜻한 방에 재워주고 닦아주고 맛있는 것도 주세요. 내가 갔다 와서요 돈을 더 드릴게요 하고 돈을 줬어요. 돈이 모자라면 더 드릴게요 아줌마. 자, 여기 봐봐. 아까 우리 친구들이 알라나 물어보자. 아까 이 아저씨는 누구였더라? 이한이 누구였지?
목사.
목사님. 이 아저씨는 누구라고 했더라?
공부하는 사람.
와! 공부하는 사람. 옛날에는 그걸 레위인이라 그랬어. 이야, 우리 한해 스티커 2개 줘야 되겠다. 이한이랑. 맞아요. 봐봐. 목사님은 예배 드린다고 안 도와주고 갔어. 이 사람 공부하는 사람도 레위인도 가르쳐야 된다고 갔어. 근데 아까 누가 도와줬다고 그랬더라? 이 아저씨가 누구라고 했더라?
Samaritan, 사마리아 사람. 맞아요. 근데 있잖아, 이 사마리아 사람은 옛날에 아까 많이 맞은 아저씨하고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아니었어. 친구가 아니었어. 아까 여기 맞은 아저씨 있잖아. 여기 맞은 아저씨 어디 갔어? 아니라 이 맞은 아저씨들이 이 사마리아 사람을 보면 알라리 깔라리 너하고 안 놀을 거야. 우와, 좋은 나쁜 사람들이었어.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이 사마리아 아저씨가 아까 맞은 아저씨를 도와주면 너무 힘든 일이었다? 자, 사람들이 물어봤어. 누가 친구예요? 전사 물어봐요. 우리 친구들한테. 자, 이 아저씨 목사님 좋은 친구였어요? 좋은 친구였어요?
네.
아니었잖아. 아니지, 도망갔으니까. 이 가리키는 아저씨 레위인 좋은 친구였어요?
아니에요.
그러면 누가 좋은 친구였어요?
사마리.
사마리아. 맞아요. 사마리아 사람이 좋은 친구였어. 우리가 있잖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오면 우리가 다른 친구도 사랑해야 되는데, 야! 나는 예배드리러 갈 거야. 너는 오지 마. 때리고 안 도와주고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전도사님이 찬양했잖아. 친구가 손 내밀 때 도와줄 수 있나요? 예수님이 나에게 그랬듯이. 우리도 이렇게 싫어, 나 예배 드리러 가니까 너 안 도와줄 거야. 싫어, 나 말씀 전하러 가야 되니까 너 안 도와줄 거야 하고 하면 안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다른 사람도 우리가 사랑해야 돼. 우리 옆에 친구들도 사랑해야 돼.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그렇게 하지요?
네. 아.
하지?
네.
다른 친구도 사랑하지? 자, 전사님 따라서 해보자. 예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까 나도 다른 친구들, 다른 사람들 사랑하고 도와줄게요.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까 나도 다른 친구들, 다른 사람들 사랑하고 도와줄게요.
맞아요. 우리가 그래야 되는 거야. 이 사마리아 사람은 오, 도둑이 있네, 무서워, 도망가자 안 하고 우와, 그렇게 어려운데 도와주고 돈도 주고 그랬잖아. 하나님은 우리가 사마리아 사람처럼 다른 친구도 사랑하고 도와주는 거 좋아한대. 우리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은 그럴 거지요?
네.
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우리 사무엘 다리 해보자. 사무엘 다리 했나요?
네. 네. 선생님.
예쁜 손.
손.
하나님, 오늘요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 배웠어요. 우와, 도둑이 와서요 때릴까봐 무서운데요. 그래도 안 도망가고요.
네가 때려달라고.
아픈 아저씨를 도와줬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요, 예수님도 사랑하고요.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많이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은 누가 헌금할까? 오늘은 우리 이제 제일 어린 친구부터 하자. 소은이하고 서영이 나오자. 소은이.